사나머니에서 왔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이제 갚으셔야죠. 꼭 고객님들은. 기한이 다 되면은 어디로 숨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을 하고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계십니까? 아, 또 여기 안 계시네요. 고객님. 좋은 말로 할때 나오시면은 납탄 먹는 일이 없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여기 계세요? 아 여기가 아까 내가 나온 데군요 버버는 꽉잡고 고객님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시는데 집문을 꽉꽉 걸어 잠그고 계신 것 같은데 계속 그러시면은 이 상자 뒤질 수 있니? 어 이거 제가 뒤져갑니다 어? 계속 그러시면은 어 제가 이걸 뒤질 수밖에 없어요. 어 해적 럼. 어 타바코는 제가 다 있어가지고 더못 가져갔는데 아까우니까 제가 씹고 갈 거예요. 어 제가 씹고 갈 거예요 하다 못해. 에 이거 또 가져갈 거야. 음? 자 고객님 보셨죠? 저 이렇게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고객님. 여기 어. 고객님 혹시 제 목소리를 씹으시면서 낚시 중이셨나요? 어, 저기 계시는구나. 그죠? 아 고객님. y 아유, 이러면 LG 신데 돈을 왜 저한테 빌리셨어요? 그죠? Remember Well, time's long since up. I'm here to collect. I shoulda known you, goddamn bludgeon men Ah, 꽈라가 Sure, sure. I got your money, every stinking cent. It's in the house. Hell, I'll even offer you a drink. We can toast to never laying eyes on each other again. I have a powerful thirst on me right now. How about you? You gotta be stinking drunk already to do this kind of work. Uh, I like doing it sober. If you take my money, surely you take a drink off me as well. That would That'd be the manly thing to do. Let's us uh, handle the money first. Worry about manners later, okay? I could be fishing. You were catching flies, you weren't catching fish. Now come on, let's get us that deck. This is as fast as I can go. You let go too, Paul. Hmm? Someone's here, boy. Pop, wait, what's going on? Don't just stand there. Go fish us a drink. Another one, Pop? Don't give me no talk, boy. Just do it. I'll look down here for our savings. Savings? under the sink? Best place for. Mm. Now, where's them drinks, boy? Drinks ready. It's right there, miss. It's our life savings. Come and take what you owe. Where did you Come take it. It's right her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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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퀴가 안떠? 아이고 소란 잔 마셔야 돼? 어! 니! 이 자식아! 어? Damn. 일어나 이 자식아! <laughs> 아이 자식이 그래 니가 술만 먹는데 돈이 모일 뭐 리가 없지 자, 결국은 집안을 뒤지는 거 밖에 답이 없겠군요. 편지가 하나 있네. 엄마가 네이트에게 보낸 편지. 음, 아마 이제... 요 집안 아들이 아빠랑 살고 있는데 뭐 아빠가 보시다시피 영 좋은 사람은 아니죠 야 그래도 대단하시다 에, 아들 데리고 오려고 일자리 구하시고 아 어, 잠깐만 저기 서랍장 뭐었구나 아, 그래요. 나.. 아니.. 상자 받으려고 했는데 상자가 안 떠가지고 그 받는.. 상자 금키가.. 자, 잠깐 질문 좀 하겠고만.. 자, 넣는데 뒤통수치지는 않겠지? 고마워 자, 그래서 이게 끝이니? 어. 근데 내가 조금 다쳤으니까 내 치료비가 좀 있어야 할것 같아. 응. 어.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니야. 응? 그냥 이렇게 한번 이제 집 안에 뭐가 있는지 딱 보고 있는 것뿐이지. 좀더 이제 괜찮은 게 있는가. 응? 니 네가 좀 어렵게 사는 거나 알아. 아니 아니, 아이 친구 너도 너도 유이한 카드 모으는구나 아저씨도 모으고 있는데 아아 아, 고마워 아저씨가 아저씨가 이것만 가지고 갈게 응 이것만 가지고 갈게 아저씨가 이거 꼭 필요했거든 아, 고마워 어. 덮, 덮배 사건이 왜 떠나던데? 자, 뭐, 받을건 받았으니까 갑시다. 자, 뭐, 창고에... 아까... 아, 어디 잡아가지고... 뭐, 없겠지? 아니, 프리미엄 담... 내가... 프리미엄 담배라는 게 있었나? 충전이 왜 이렇게 많냐 아아아 아, 아, 있구나 자뭐 어쨌든 여기는 담배만 가득하고만 됐어 자뭐 빛도 성공적으로 받아 냈고 오케잉 게 뭐야 아까 캠프에 일단 세이디가 대화를 원하네요. 가 봅시다. 대화를 원하는 거지. 어. 이런이 야, 잠깐 좀 보자. 아! 야, 야, 윤희야, 가만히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야, 강장제. 아니 거기서 미니건을 어이 <laughs> 갑자기 어 윤이야 어, 괜찮니? 자자자 자. o 우 아, 새츄리좀 맞았습니다. 아이씨. 괜찮아? 아, 요좀 먹어. 어, 놀랬지? 어, 어 너를 위해 준비한 거 줘야. 아니, 뭐에 상상하시는 겁니까? 파일 응? 그대로잖아 아니 내가, 아, 저거 또 르모이드 애들이 떴구나 하면서 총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에이, 여기서 이딴 게 튀어나오니까 깜짝 놀랐잖아요 봐 보세요 이딴 게 튀어나왔다니까 어? 아이씨 요거, 캠프에 가져갈까? <laughs> 뭐, 이거 가져가서, 이득 보는 건 없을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아이고, 잡으면 어떡 자, 잘 따라오고 있지? <laughs> 어. 어, 가자. 요거, 팔 수는 있겠죠? 근데, 팔로 가는 길이. 어우, <laughs> 깜짝이야. 너무 멀어요. 솔직히, 돈이야, 보물 찾거나 강도질 하는 게더 빠른 것 같아서. 아씨아씨 여기 고속도로잖아요. 여기서 시속 20으로 밟고 계시면 어떡해. 아, 초봉전이셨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알아서 안 가고. 다른 말이나 마차에 탔을 때. 어? 하비에르! 왜, 왜 거기 있어? 있을 때그 구르면 따라와요. 지금 따라오잖아요 야너왜 여기 있어? 음? 저기 캠프 입구라서 그런 입구는 아닌데 왜... 저기, 저기 있지뭐 어쨌든 가자, 자와서 봐, 가자, 가리야 그렇지! 우리가 이런 거를 좀 캠프에 갖고 있어야 할것 같은데 나야! 야, 하비에르 너 거기서 승반기 이동을 했니? 어? 자동으로 내리네? 아아아 아, 아. 내리구나 하비에르가 순보를 익혔나봅니다 나보다 빠른데 자, 일단... 쉐이오늘 검은 눈부... 에, 검은 옷... 가은 검은 옷 입으셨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I lost this fella at sea. Bad so, so, I. Because you said You think a shark came and ate Kieran? How you doing, Mrs. Adler? How are you? Been quite a journey since I. Well, since I joined you fellas. Yes. And now you and Dutch have joined high society. My lord above. Yeah, it seems so. I think my days in polite society are over. Well. I just saw Bill Williamson at a party at the... ...San Denise's Mayor's House. <laughs> if he can do it, anyone can. Will you get any leads? Yeah, I think so. You know so, Arthur Morgan. Come on. We need to talk. Miss Adler, will you excuse us? When are you gonna let me come robbing with you, Dutch? My lord, if you more like her, we could take over the whole world. Man, if you're more like her, there wouldn't be much of a world left. Yes, perhaps. Now... 같다, I went down there. I took a look at it. I think we can hit it. <laughs> I ain't never robbed in a city before. Well, you leave the planning to me. You'll ride with me. Always. Is it just you and me? No, we'll need one more, I reckon. I say Lenny, not Micah. Micah, that depends if you want a massacre or a <laughs> I wish that there was something I could do to make the two of you get along better. Well, that's easy. Make them change. Very funny. What is that? What the hell have they done to me? Kiana, where did she go? Everyone, everybody, take cover! is coming! Yeah,

아, 저기에서도 오나보네. 저에서총 쏘고 있는 거 보니까. <목소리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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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Oh, Alright, but What the hell? What God's name is going on? We're overrun! those down quick! Everyone, yeah. I got this. <laughs> get yeah, these windows covered quickly. John, you take the windows over there. Charles, you take the side door there. Arthur, you take the windows in the back. Go. Yeah, you'll get a do spoon in order to in Everyone accounted for. I think. Hey! I said, is everyone accounted for? I don't know. I think. 뭐 소리야? 가! 자 가자, 가자 거잘 싸운다, 도와주려고 했는데 잘 싸우네 <laughs> <Sheedy>? <laughs> Miss all this? Come on, Arthur! Now we go back! We need you! Wait. We need yeah, you in get in the house, house, Mrs. Adler! Oh, okay, Oh, shit! 야, 이 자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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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Would you take this boy and bury him someplace near, but not too near? Of course. Charles, help me with the body. We need to get this place cleaned up. Mr. Pearson, Miss Grimshaw, already taking care of it. Come on now, work. Como Driscoll. That man can really hate. So can I, Arthur. 그 키아란인가 있잖아요. 그 원래 오드리 스코울 쪽 애였는데 우리한테 붙은 애 있잖아요. 그때 그 비디 거세하려고 막 고문하려고 했던 그 캐릭터 있잖아요. 근데 네, 오드리 스코울 애들이 키아란 발견해가지고 아마 죽인 다음에 일로 쳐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샤오이, 예. 예그 네, 쫄쫄 굶기더니 걔가 그... 누구였지? 캐런이었나? 누구랑 싸우고 있었거든요 캠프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막 둘이 서로 얘기도 자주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막 너도 책 한번 읽어보라고 막 그러고 키알라는 아 지금까지 읽어본 적이 없는데 나도 읽을 수 있을까 막 이러고 막 그랬었는데 딱 가버리네 이거 더치한테 얘기해야겠다. 나라면은 내가 진짜로 아서라면은 이번 작업에 애들러 부인 데려갑니다. 먼뭐 미래 따지면 이제 전 부인이긴 하겠지만 데리고 갑니다. 나라면. 어어 oh, 어, 메. 뭐지 메리 베스랑 쌍타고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a g a was such a gentle soul. Yeah, he saved my life one time.

마당이었으니까. 어, 아 일단 수고만 돈 넣어둡시다. 우리가 이제 빚으로 받은 것들이 있었죠. 자, 이제 보자 총알 챙길 건는 따로 없을 것 같고 저기 근데, 아니 해둔 거는 좋은데 면도는 어디서 하라고 여기서는 면도도 못하잖아 뭐 이대로 다녀야지 뭐 자, 어디 봅시다. 그럼 여기 작업이랑. 요 터치 퀘스트가 은행. 아, 전차역이구나. 전차역 터는 거 같고. 이거. 음. 조사이야 같은 경우에는 배. 원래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서는 오픈베타 서비스를 온라인 게임에서 하면은 정식 서비스 때는 초기화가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오픈베타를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정식 오픈 때 서비스가 이어지죠. 지금까지 뭐 캐릭터들 진행 사항이라던가 아니면 계정 정보 저장 사항이라던가 이런 것들. 아니 방금까지 숙격 당했는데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아 가방도 만들어야 하는데 아 이거 숙소구나 씨뭐 뭔가 이상하다 있어. 사엘아 도대체 엘크는 어디 에 있는 거야? 일단 뭐 하나씩 다 만들어야 하는데 아 이거 다람 다람쥐 완벽하게 잡으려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좀 힘들지 않나요? 요것도 업그레이드 다 해두면은 참 좋겠다 예예 찾았어요 보물 에, 1000달러에요 1000달러 그게 자어디 보자 의약품 아 아까 창문에서 보급 좀 해둘걸 뭐 상관 없지 지금 네 강장제 좀 가져가고 어 나머지 것들은 다 풀로 있네, 좋아 좋자 어디 봅시다. 그러면은 음 아까 서브 퀘스트로 뭐 언락으로 된거 있었는데 메인 퀘스트 하니까 지나가 버렸나 보네. 뭐 나중에 할수 있게 해주겠지. 아 어... 좋아 어느 거부터 할까요? 음 가까운 거부터. 아그 잠들지 않는 밤이었나 도시였나 그거요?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솔직히 모든 컨텐츠를 따져보면은 이게 오디세이보다 더 하기가 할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더 직접적으로 찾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맘타 나오잖아. 맘타도 해야 하고. 그러다가 또로아 해야잖아. 야. 요 전설 말이에요, 전설 말. 하나 잡아왔습니다.